다시 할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네, 지금 아트페어, 뱅크 아트페어 준비 중에 있고요. 지금 비움갤러리는 오태중 작가님의 개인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 전시는 내일 일요일 오후 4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아트업비움 단체전이 열립니다. 단체전에 참가하는 작가님들의 프로필이나 전시 작품은 홈페이지, 비움갤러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작품 리스트 그쪽에 올려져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 어떤 작품들이 전시되는지 한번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시 중에는 꾸준히 영상이나 사진을 올릴 예정이고요. 물론 다음 주에 있는 목요일부터 목, 금, 토, 일, 16, 17, 18, 19 이렇게 4일간 뱅크아트페어 을지로에 있는 롯데호텔 서울 그쪽으로 오시면은 비움갤러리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엽서가 나왔는데요. 이렇게 12명의 작가님들을 전면에 담고요. 그 다음에 뒷면에는 3줄 이내에 작가 노트나 작가 소개를 담았습니다. 요 엽서는 비움갤러리에도 비치되어 있으니까요. 오셔서 관심 있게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4월 아트업 비움은 공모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공모로 진행을 하고 공모 내용은 홈페이지나 블로그, 인스타, 페북에서 보시면은 잘 나와 있고요. 15일부터 28일까지 공모를 하고요. 공모한 내용에 있어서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이렇게 작가와의 만남을 라이브로 이렇게 한 30분 이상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작가별로 이렇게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지 그것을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포트폴리오 뿐만 아니라 인터뷰 영상이나 작품 소개 영상을 담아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요 자료도 어느 정도 쌓이고 또 궁금하신 분 있으면은 아니면은 제가 정리를 해서 이런 부분이 좋았다, 나빴다, 아니면 이런 부분이 아쉬웠다라고 하는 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라이브를 하는 이유는 앞으로 진행할 아트업비움이라든가 아니면 작가와의 만남 등등에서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능력을 좀 키우려고 하는 점도 있고요. 그런 면에 있어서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유튜브에도 지금 실시간으로 올리고 있는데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프리카 TV도 지금 실시간으로 나가는 것을 하고 있는데, 아프리카 TV 같은 경우에는 장시간으로 보여지면서 이 고객 관객과 소통하는 게 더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아직 잘 미흡해서 림볼트 작가님의 도움을 좀 받아서 의견을 좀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내일 일요일 작품 설치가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은 림볼트 작가님과 아프리카 TV 방송을 하면서 고객과 관객과 어떻게 소통을 하는지 요령을 조금 배워보려고 합니다. 네. 유튜브도 장시간, 1시간 이상 라이브를 하면서 관객과 소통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도 같은 동일한 선상에 있는 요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고객층이 다르니까, 관객층이 다르니까, 전혀 관심을 갖지 않는 그런 시장에도 이렇게, 환경에도 이렇게 도전을 해보는 것도 재미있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 예술이라는 것은 그 가치는 항상 도전함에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네. 그리고 다양한 활동이나 도전이나 의견 있으시면은 알려주시면은 그 점에 대해서도 한번 시도해 보고자 합니다. 네. 다양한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오늘 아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공기질이 굉장히 안 좋은데 어제 오늘 제가 목이 굉장히 칼칼하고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커피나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요. 예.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